드리겠습니다. 이 전략슈라는 것을 모르면요, 그거를 인정을 안 하면 절대 바카라 gambler는 장기적인 게임에서 승할 수가 없습니다. 카지노가 전략을 쓰고 있다는 것은요, 카지노는 총과 대포를 갖고 있다는 얘기고, 그 전략슈를 인정을 안 하고 게임한다는 얘기는 총과 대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상대로 조그만 칼로 상대를 한다는 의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인정을 하셔야 되고요. 전략슈의 기술을 분명히 알아두셔야 됩니다. 세계 바카라 gambler의 70% 이상은 중국 계열의 gambler입니다. 세계 바카라 수익 가운데 80% 이상은 중국 계열 사람들로 발생이 됩니다. 그중 90% 이상을 차지하는 게임이 바로 바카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전략슈는 사실상 중국인들을 상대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.